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우리 사십삼 절까지 좀 긴데요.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읽겠습니다. 제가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세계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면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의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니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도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네가 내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아, 긴 본문 읽으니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두 가지 이야기가 중첩돼서 나옵니다. 하나는 죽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사건이고요. 또 하나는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치료받는 이야기입니다. 마가는 이 두 이야기를 한 이야기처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번 주 새벽 예배 시간에 하나씩 하나씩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 두 이야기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중심으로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또한 어떻게 해야 응답받는 기도가 될지를 생각해보고 그렇게 기도하고 응답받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먼저 두 사람의 차이가 뭘까요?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회당장 야이로는 남자였고요. 열두의 혈루증 앓은 여자는 여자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회당장이라고 표현한 것은 아마도 회당을 관리하고 총괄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사회적 지위도 있었고요. 재산도 어느 정도 있고 나름 온전한 가정에서 하인들도 데리고 있었을 겁니다. 나름 존경도 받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아마도 평소에는 별다른 어려움 없이 어쩌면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에게 어려움이 닥치지요. 자기 딸이 죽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전혀 뜻하지 않게 갑자기 닥친 이 일이 그를 당황하게 만들었고요. 그에게 얼마나 충격이었을지를 우리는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반면에 열두의 혈루증을 앓는 이는 여자였지요. 그럼 당시에 남자와 여자의 차이는 단순히 성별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차이를 일으키는 근본적인 차이가 바로 남자냐 여자냐는 것이었죠. 여러분, 아마도 그녀는 가난한 여인이었을 겁니다. 처음부터 가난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마도 열두 해 동안 병이 지속되면서 이런저런 치료를 하면서 그녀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써버렸습니다. 오늘 이십육 절에 보니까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했다라고 말하는 걸 보면 어쩌면은 그녀가 정당한 치료를 받았다기보다는 그녀의 돈을 노리는 의사들에게 속아서 가진 재산을 다 허비했을 그럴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람, 그녀는 사람들의 존경이 아니라 혈루증으로 인해서 따로 격리되어서 사, 지내야만 했고요. 아마도 그녀의 가정도 온전하지는 않은 듯해 보입니다. 그래서 아픈 그녀를 위해서 대신 무언가를 해줄 사람도 아마 마땅치 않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스스로 자기의 모든 문제를 감당해야만 했지요. 근데 여러분, 이 두 사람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이 가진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을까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는 두 사람 다 십이 년과 관계된다라는 거예요. 혈루병을 걸린 여인은 십이 년 동안 그 병으로 고생했고요. 야이로의 딸은 당시 열두 살이었습니다. 어쩌면 한창이었어야 할 그 열두 살에 죽을 병이 걸렸고 심지어 죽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 십이라는 것은, 이 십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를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완전히 어쩌면은 절망적인 상황, 가장 절망적인 상황을 강조한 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두 사람 모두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이 이 십이라는 숫자로 강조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두 번째로 그 절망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점 더 심해지고 가중되는 상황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은 여자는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아서 가진 것도 다 허비하고 아무 효용도 없이 더 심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줄기 빛이 다가오지요. 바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사실은 쉽지가 않았지요. 많은 무리들로 인해서 예수님께, 예수님을 만나기는커녕 예수님께 다가가기조차 쉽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야이로는 예수님께 딸의 치료를 간구했는데요. 한시가 급한데 예수님은 가다가 혈루증 여인과 대화하면서 시간을 지체합니다. 그러는 중에 어떻게 됐을까요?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오지요. 조금만 더 일찍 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왜 하필이면 이때에, 아마도 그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둘 다 더 이상 희망을 찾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세 번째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회복의 출발이 믿음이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분명 치료의 행위는 예수를 통해서 일어나는데요, 그 예수님의 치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들의 믿음에서 비롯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혈루증을 가지고 있던 여자는 예수의 옷에만 손대어도 구원받을 거라고 믿었고요. 야이로는 예수님이 오셔서 딸 위에 손을 얹어서 얹으면은 그 딸이 구원받아 살 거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올 때 회당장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하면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바로 그 믿음이 이들의 회복의 출발점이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그 회복의 완성은 예수님과의 접촉이었습니다. 혈루증 여인은 모든 어려움을 뚫고 예수님을 찾아가 그 옷자락을 만지게 되지요. 그리고 야이로의 딸은 오히려 예수님이 그녀를 찾아가 그 손을 잡아 일으켜 주셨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과의 접촉을 통해서 혈루증 걸린 여인은 혈루의 근원이 말라 치료되었고요. 열두 살 된 야이로의 딸은 바로 죽음에서 일어나게 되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두 사람이 다른 점이 있든 없든, 공통점이 있든 어찌하든지 두 사람을 통해 저는 가장 강조하는 단어를 찾으라고 하면 오늘은 저는 간절함이라는 단어를 찾고 싶습니다. 혈루증 여인은 간절하게 그 병을 치료받기 원했고요. 회당장 야이로는 간절하게 그녀의 딸이 치료되기를 원했습니다. 바로 이 간절함이, 어떻게 보면 이 간절함이 직접적인 치료를 일으킨 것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바로 이 간절함에서 믿음이 시작되었고 바로 그 간절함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응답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간절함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럼 물론 이 믿음이 이들에게 처음부터 있었던 것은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 놓이다 보니까 더 이상 의지할 것이 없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그들 안에서 생겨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든 그 간절함이 어떤 상황에서 생겨났든 예수님은 그 간절함에 응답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예수님을 만졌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요. 그런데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은 그 간절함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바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야이로의 딸이 죽어갈 때 야이로가 예수를 찾아와 예수를 보고 발 앞에 엎드려 간곡하게 구했다라고 오늘 성경 이야기합니다. 그 간구를 통해서 야이로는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던 겁니다. 아마도 그의 딸이 이미 죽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아마도 그 말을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야이로가 그렇게 외쳤을 것 같아요. 주님, 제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 간절함에 주님께서 응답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월 달에 이제 금요기도회를 준비하면서 우리 안에 이 간절함을 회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럼 어느새 우리가 너무나 교양 있게 얌전하게 너무나 의젓하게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닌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도 아픔이 있어도 그냥 그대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라고 말하면서 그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물론 그 안에도 믿음이 있다라는 걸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이 여인과 야이로를 보면서 간절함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예수님이 모든 해결 책임을 믿고 그분에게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간절함을 잃어버린 것 속에 어느새 아, 우리는 더 이상 안 될 거야 라고 포기해버린 것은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 회당장 야이로처럼 자꾸만 의심이 든다면 주님, 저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그렇게 간구하셨으면 좋겠고요. 열두의 혈루증을 앓던 여인처럼 어떻게든 예수님께 나아가 그의 옷가에 손을 대면 나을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이 다시 우리에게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아갈 때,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밤이 그런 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함께 우리가 찬양하고요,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팀 나와서 같이 저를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